Remnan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우리 Remnant들 토요일 하면 뭐가 가장 생각나요? 저는 토요일 하면 내일 드려지는 예배를 기대해요. 우리 미리 내일 예배 어떤 말씀이 있는지 살짝 볼까요? 내일은 말씀 제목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예요. 우리 지난 한 주간 말씀 기억나죠? 사람들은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은요, 그것이 복이 아니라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 화평하게 하는 자가 복이 있다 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뭐라고 하셨냐? 빛과 소금이라고 하셨죠? 자, 우리 Remnant들 오늘은 빛과 소금을 또 여러 나라 말로 적어보는 시간이 있어요. 오늘 작품을 남기며 진짜 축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 작품을 남기며 나를 빛으로 소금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예배 이후에 우리 미션 선생님 나오셔서 내일 볼 하나님의 말씀 읽을 건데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기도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로 모였습니다. 우리 Remnant들 있는 모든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세요. 지금 이 시간 하늘 보좌의 역사로 우리에게 축복해 주세요. 주의 천군 천사를 앞서 뒤에 보내시며 모든 질병과 흑암이 떠나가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세요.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복음이 하나하나 각인되는 응답의 시간. 그래서 어두움 가득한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Remnant가 되도록 오늘도 영적 서밋으로 오르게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Remnant 여러분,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해요. 소리를 내면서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 생각, 영적 상태가 바뀌어요. 그래서 찬양을 부를 때 소리 내서 찬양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오늘 너무 좋은 찬양이죠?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우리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세상에 말로 표현 다 못한다는 예수님 사랑 나는 항상 느껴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세상에 말로 표현 다 못한다는 예수님 사랑 나는 항상 느껴요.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나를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이 나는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산에서 가르치신 참된 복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입니다. 나병에 걸린 사람들이 마을에 모여서 살고 있었어요. 이 병은 그 누구도 고칠 수 없는 병이에요. 이때 이 마을에 예수님께서 지나가고 계셨어요. 이를 본 나병 환자들이 소리 질렀어요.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제사장들에게 가서 너희의 몸을 보여줘라.
우와, 가자. 어서 가자. 제사장에게 우리의 몸을 보여주자. 그들은 제사장에게 달려갔어요. 아니, 그런데 달려가면서 보니까 나병이 다 나은 거예요. 모든 사람들은 제사장에게 달려갔지만 그 중에 한 명은 가던 발걸음을 멈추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돌아갔어요. 예수님, 아무도 고칠 수 없는 이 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어디 가고 너만 왔느냐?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이 사람은 병이 낫는 것보다 더 큰 응답을 받았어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신분이 바뀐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산에 불러 모아 참된 복, 진짜 복이 무엇인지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복이라고 하지만 예수님은 그게 복이 아니라고 하셨어요.
나라가 다 빼앗겨서 망하게 될 것인데 무엇이 참된 복일까요? 우리에게 다른 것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하셨어요. 자녀들은 강대국에 잡혀서 포로로 끌려가는데 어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복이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슬퍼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이 복음이 나에게 가장 필요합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정신 문제로 죽어가고 영적 문제로 죽어가고 있어요. 237 나라 5천 종족을 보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이 복음 때문에 핍박당하는 자, 어려움 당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어요. 소금이 없으면 그 음식은 맛이 없어요. 모든 것을 살리는 소금처럼 여러분이 이 세상의 소금이라고 하셨어요. 이 세상에 꼭 필요한 렘넌트지요.
흑암 가득한 곳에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여러분이 이 시대의 빛이라고 하셨어요. 우리를 이 시대의 빛과 소금으로 부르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로 영광 돌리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Remnant 여러분, 다 함께 따라서 기도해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어두운 이 시대에 빛과 소금으로 나를 부르시어 복음을 증거하는 Remnant가 되게 해주세요. 지금 이 시간 예배를 통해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적 서밋 렘넌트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벌써 한 주가 지나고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될 거예요. 그럼 내일 하나님께서 주실 말씀을 미리 알아봅시다. 말씀 제목 예수님이 가르치신 기도.
말씀을 읽어봅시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예수님은 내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라고 하셨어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요. 그럼 오늘의 미션 활동 끝.
I am tiny and young, but a worker called by God. I am tiny and young, but God has chosen me. I am tiny and young, but I hold on to God's covenant. I am tiny and young, but I want to dream like Joseph. I'm a spiritual watchman, you. I'm a spiritual doctor, yeah. I'm a spiritual ambassador, yes. I am tiny and young, but a worker called by God. I am tiny and young, But God has chosen me. I am tiny and young, but I hold on to God's covenant.
I am tiny and young, but I want to dream like Joseph.
I'm a spiritual watchman, yeah. I'm a spiritual doctor, yeah. I'm a spiritual ambassador, yes. I'm a spiritual watchman, yeah. I'm a spiritual doctor, yeah. I'm a spiritual ambassador, yes.